네, 시청자 여러분 반갑습니다. 일급수 새벽 배송의 최명성 소장입니다. 자, 시장이 어려움에도 불구하고 제가 우리 실전투자반에서 추천해드린 대한제당이 약 십칠 퍼센트 수익이 났고요. 또 이번에 삼아전기 이틀 전부터 추천해드렸던 삼아전기가 오늘 멋지게 상한가를 갔습니다. 그래서 매매하시기 힘드신 분, 해도 해도 안 되신 분, 또 주린이 여러분들은 실전투자반이 있습니다. 그래서 우리 엠텐에 연락 주시면 제 옆에서 한 달 내내 매수와 매도 위치, 또 마인드, 또 계좌관리, 돈관리, 시간관리를 제가 이십사 년 전업 투자를 해서 얻은 경험을 그대로 잘 전수를 해드리고 있습니다. 그래서 어, 요 근래도 또 오늘도 많은 수익이 났는데요. 힘드신 분들은 우리 엠텐에서 연락하셔서 꼭 실전 투자반 가입하시기 바랍니다. 자, 오늘 보면 차트 보면서 말씀드리겠는데요. 자, 삼아전기를 어제부터 추천드렸는데 이틀 전부터 추천드렸는데요. 자, 오늘 멋지게 상한가를 갔습니다. 그래서 삼화전자가 지금 상한가 다섯 개째 가서 삼백 퍼센트 갔는데 삼아전기 내일도 급등이 예상됩니다. 자, 보유하신 분들 축하드리고요. 자, 오늘 바닥에 있는 종목 다시 한번 추천해 드리겠습니다. 자, 오늘 바닥에 있는 종목은 코오롱 모빌리티 그룹이 되겠습니다. 자, 이 회사는 이제 코오롱 그룹 회사가 되겠는데요. 수입차를 주로, 어, 수입해서 판매하는 회사가 되겠습니다. 코오롱 모빌리티 그룹은 수입 신차, 인증 및 중고차, 아, 수입 오디오 판매와 자동차 정비 등 자동차 사업 부분을 맡고 있고요. 아, 종속회사는 어, 코오롱 글로벌은 건설과 상사, 스포츠 센터를 운영 중에 있습니다. 그래서 우리 시청자님 잘 아시겠지만 이제 현재 우리나라 수입차 일 위가 효성의 벤츠가 될 것 같고요. 이 위는 이제 코오롱 모빌이 되겠는데 이 회사는 BMW, 또 아우디, 볼보 등의 명차를 수입해서 판매하고 있습니다. 근데 일 년 매출과 영업이 상당히 많이 나오고 있고요. 또 이 회사는 이번에 신사업을 전개 중에 있는데 신사업, 구동, 시성, 어, 시성 플랫폼, 모빌리티 관련 럭셔리 굿즈 유통 채널을 갖추고 있고요. 또 고객 생애 주기에 따른 종합 모빌리티 서비스 등을 준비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제 바닥에서 시작하는데 상승할 수 있는 모멘텀이 있습니다. 자, 차트 보면서 설명드리겠습니다. 자, 이 종목이 예전에 삼천칠백오십 원짜리가 칠천구백오십 원 거의 더블이 갔는데요. 다시 팔천 원대 갔다가 다시 사천 원대 이제 바닥을 다시 찍었습니다. 그래서 수입차는 보면 이제 봄, 여름, 가을, 특히 이제 젊은 분들이 이제 세상 말로 젊은 친구분들이 수입차를 많이 타고 다니는데 봄, 여름, 가을 이제 기분 내죠. 그래서 그때 판매량이 많습니다. 그래서 지금 보면 팔천 원대 있는 주식이 정확히 사천 원대 반토막이 났는데요. 올라갈 수 있는 모멘텀을 보이고 있습니다. 그래서 코오롱모빌은 매수가 사천백 원 전후로 하시고요. 자, 일 차 목표가 사천오백 원, 이 차 목표가 오천 원 드리고, 어, 손절가는 천구백 원을 드리겠습니다. 그래서 어, 대한민국 바닥 탈출의 일 인자, 제일 바닥에서 좋은 종목을 추천하는데 아, 상승률은 팔십 퍼센트 정도 됩니다. 그래서 코오롱모빌, 자, 이 종목 단기 중기로 한 일주일 정도 보시고 대응하시고요. 아, 다시 한번 말씀드립니다. 해도 해도 안 되신 분들, 정말 어, 매매가 힘드신 분들은 제가 실전 투자반을 운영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한 달 내내 저희 옆자리에 오셔서 매수와 매도, 또 시간 관리, 돈 관리, 마인드를 배우는 게 있고요. 또 이번에 이제 어, 이번 이달 오월 십삼일과 이십일 토요일 날 실전 고수 기법 강의가 있습니다. 그래서 어, 남들보다 몇 배 저렴한 가-, 어, 강의로 오프라인 강의를 합니다. 그래서 제가 매수 정확한 위치, 매도 위치를 맨투맨 일 대일로 해서 정확히 이십사 년 노하우를 제가 가르쳐 드립니다. 그래서 어, 여기 우리 MTN 전화 가입하셔서 최명성, 어, 소장 결제하기 보면은, 에, 이제 가입하기가 있습니다. 가입하시고, 어, 실전 투자반 한 달 내내 저 옆에서 배우는 교육반 있고, 또 토요일 날 오월 십삼일과 오월 이십일 토요일 날 오셔서 세 시간 동안 실전 고수 기법을 완전히 제가, 어, 매수와 매도 타점을 정확히 알려주는 일 대일 교육 기법이 있습니다. 그래서 꼭 참여하셔서, 어, 교육을 받으시면 많은 도움이 되리라 생각합니다. 자, 오늘도 코오롱모빌, 어, 매수하셔서 많은 수익 내시고 행복한 하루 되시길 바랍니다. 감사합니다.